숭어 대물 한 마리 낚았습니다. 달팽이 삼형제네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배추 심은 지 한 달 뒤의 배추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벌레도 열심히 잡아줬고 이러니까 어, 생장점 주위로는 음, 병충해 흔적이 없습니다. 달팽이가 많이 처음에는 갉아먹었는데 열심히 잡아주니까 이렇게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올해는 배추를 좀 일찍 심으신 분들은 무름병이 왔다고 하는데 저는 이 주 늦게 심어 가지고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바닷물하고 어, 칼슘 영양제를 섞어 가지고 어, 엽면 시비를 하겠습니다. 바닷물을 섞는 이유는 바닷물에 복합 미네랄이 성분이 들어있고 영양제도 되면서 병충해 예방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추비를 하려고 이렇게 농협에서 영양제 모두싹을 하나 사왔고요. 이 뚜껑에 한 뚜껑을 붓고 말통입니다. 이거는 바닷물입니다. 바다에 가서 물을 이 한 병 떠왔습니다. 이거를 어, 물에 사십분의 일부터 칠십분의 일 정도 이 물에 희석해서 어, 엽면 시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장점 부위에 골고루 오늘 아침에는 텃밭 한 두 평 늘리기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한 네 평 정도 밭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 두 평 정도 더 늘렸습니다. 이 정도면 제 놀이터 충분할 것 같습니다.